이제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일청년은 어떻게 하면 되지?
음, 잘 모르겠네. 우리 일청년들 한번 모아볼까?
그래 볼까? 내가 한번 전화해볼게. 여보세요? 아, 연재형. 아, 이번에 성탄절 준비 때문에 일청년들 모이려고 하는데요.
아, 퇴근하고 싶다. 지금 몇 시인데 계속 일을 시키냐. 아, 진짜 짜증나네. 응? 강재현? 아, 왜 또 전화하지? 여보세요? 어. 아, 나 이- 야근하고 있어. 주말에? 왜? 아, 성탄 연습. 아, 나 일이 있어가지고 계속 일할 것 같아. 회사 일이 바빠서. 그래. 어. 아, 바쁜 거 모르나? 근데 주말에 어디 놀러 가지? 어, 자기야. 어, 주말에 강원도? 강원도 여행 갈까? 어, 좋지. 그래, 그럼 강원도 가자. 아, 알겠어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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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여보세요? 아, 재원 오빠. 무슨 일이에요? 아, 성탄 연습. 성탄 연습 저 시험 공부 때문에 못할 것 같은데. 아연이요? 아, 아연이 지금 제 옆에 없어요. 아, 네. 죄송해요.
띠리리리리리리. 예, 통신보안 병장 개현수입니다. 아, 예, 예, 충성. 띠리링 땡땡땡땡땡땡. 어, 여보세요? 아, 네, 재환이 형. 네. 어, 성탄 연습이요? 아시잖아요. 저 상근이어서 매일 출퇴근 해가지고 시간이 없는데. 주말이요? 아, 저 주말도 많이 바빠요. 아니, 그리고 무슨 군인이 성탄 준비를 해요. 군인은 비 올 때도 우산 안 쓰는데 가오가 죽습니다, 그러면. 아무튼 군인은 성탄 준비 열애입니다. 예, 이만 끊을게요. 예, 예. 땡땡땡땡땡땡땡. 어, 창주야. 어, 어. 소개팅? 언제 하는데? 야, 주말? 어, 야, 주말 나 시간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군인은 주말에 소개팅 열이 없지. 일단 알았어. 그때 보자. 어.
저기요.
네?
아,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두 잔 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 어? 여보세요? 뭐? 성탄 준비? 아, 안 돼. 나 바빠. 아, 너네들끼리 해. 나 안 해도 되잖아. 어, 미안. 나 바빠서 끊을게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일찍 오셨네요.
네, 방금 왔어요.
아, 어, 아, 네. 커피 시키셨어요?
네.
아, 네.
미치겠네, 진짜.
아, 이거 어제 우리 엄마가 이 봉숭아 물들여 줬어요. 예쁘죠? 예쁘죠, 예쁘죠?
그랬어요? 음, 피난 줄 알았어요.
응. 아, 진짜 예쁘죠?
음, 안경이 작나 봐요.
아니에요.
어, 여보세요? 어, 진짜? 어, 아, 알겠어, 알겠어. 어, 어, 끊어. 어, 죄송해요. 제가 일이 있어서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.
갑자기요?
네, 죄송합니다.
예쁜데?
커피 드실 건가요?
사실 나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.
어, 너무 춥다. <laughs> 진짜 너무 춥다.
일단 어디 갈지 여기서 정하자.
어디 갈지?
다른 데 갈 데가 없어. 우리도 없지.
맨날 맨날 피씨방이 노래방.
재밌는 거 없나?
지한이 형인데? 아니야? 일단 받을게. 여보세요? 네. 아, 성탄 연습이요? 아, 저, 저, 저는 수원 좀, 좀 나와 있어서 못 갈 것 같아요. 너무 멀기도 하고. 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네. 뭐야? 성탄 연습 오라는데?
성탄 연습?
우리 왜 가?
아,
우리 그래서 안 간다 했잖아.
아, 그럼 왜 가? 근데 이제 뭐해?
어? 뭐하는 거야?
뭐야?
뭐 야타 핑크퐁인데? 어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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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삼 일 전에 여름 했는데?
어.
나, 나, 나 봤어, 그러게?
야타이면 별로 안 머네. 성탄 연습 빼고 달려가자.
가자!
아직 몇 분 안 남았네, 시작이. 뭐야? 어? 예, 예. 청운 밴드입니다. 예. 어, 어.
혼자야?
교회, 교회. 어, 재환아. 어, 무슨 일이고? 아, 크리스마스. 아, 근데 그날 딱 우리 공연이 잡혔네. 그, 또 다른 행사도 좀 연말이라 많고 그래가지고. 아, 어, 어, 그, 올해는 좀 힘들 것 같네. 어, 미안하다. 나, 나중에 연락할게. 어.
아이씨, 우리 졸업도 했는데 이제 아, 우리 이제 성탄절 행사 그렇게 할 사람들 아니잖아.
우리 같은 또 프로를 저거 교회로 오라 그러면 작년, 작년까지 우리 했잖아.
돈 많이 안- 돈도 안 주잖아. 아, 그러면 이제 우리 음악 해야지.
우리 음악 하고 살아야지 우리도. 뭐 한번 해볼까요? 뭐 공연 얼마 안 남았는데. 네, 한번 봅시다. 자,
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.
성탄 연습이요? 저도 참여하고 싶은데 일이 너무 바빠요. 야근도 되게 많고. 저 옛날에는 많이 했었어요. 솔직히 직장 생활 안 하는 대학생들이 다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저 대학생 때는 다 했는데 굳이 저까지.
솔직히 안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저번 학기에 너무 놀아서요. 이번에는 연습 못할 것 같아요. 다음 학기에 열심히 할게요.
땡땡땡땡땡땡땡.
여보세요? 아, 에버랜드? 가자.
아유, 저는 주말에 시간 없어요. 주말에 이제 좀 제 마음대로 좀, 예, 살게 내버려 두세요. 좀. 귀찮게 좀 하지 마시고요.
저도 시집 좀 가야죠. 언제까지 한가롭게 청년들이랑 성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알아서들 하겠죠. 저 그래도 예수님 사랑해요. 걱정 마세요.
아, 수원에서 여기까지 너무 멀어요. 진짜 가기 싫어요. 안 그래?
맞아. 그리고 휴일까지 교회 오는 거는 조금 귀찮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
맞아. 진짜 싫어.
맞아.
근데 규현이 형 어디 갔어?
갔나?
클럽 갔나? 야, 그럼 빨리 같이 가자.
가자.
늦겠다, 늦겠다. 빨리 가자.
저 아까 천년에 가도 삑사리 나는 거 보셨죠? 저 한가롭게 성탄 준비할 때가 아닙니다. 아, 정말 지금 목이 상태가 안 좋아서 큰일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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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년이 가도! 아, 정말 큰일이네요.
네? 아니, 저 작년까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이십삼 년 동안. 제가 작년에 강 같은 평화도 제가 메인으로 쳤고요. 기억나시죠? 하, 근데 이제 좀 풀리려고 하는데 교회 때문에 막히기도 싫고 저도 이제 돈 좀 벌고 살아야죠. 그리고 매년 챙기는 예수님 생일 꼭 챙겨야 하나요?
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.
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.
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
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.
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킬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.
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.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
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, 그 사랑, 그 생명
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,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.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, 그 사랑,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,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.